사단법인 대한가수협회 인천지회 제오백이십일 회 희망사랑 콘서트 오늘 하영이가 진행하고자 합니다. 네, 우천관계로 인천 배호 공감예술단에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아주 뜨겁고 즐겁게 신나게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대한가수협회 인천지회 희망사랑 콘서트 출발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오프닝 곡으로 하영이가 아, 즐거운 부라보아줌마 한 곡 하면서 출발하겠습니다. 마이크는 해쳐. 경자 영자 미자 춘자야 집안에서 못 들어가느냐, 순자 복자 희자 명자야 모닝커피 한 잔 마시자. 집에서 하루 종일 꾸준히라고 시부모 신경 쓰고 남편도 신경 쓰고 자식들이 속을 썩여도 인생이 뭐 있나 즐기며 살아야지. 화를 내고 짜증내면 나만 손해. 짠짜라짠짠짠 짠짜라짠짠 힘든 세상 괴로운 세상 답답하게 살지만 말고 노래 부르고 춤도 춰보자. 보라고 아줌마. 아이 좋다. 자, 여러분들 다같이 손뼉치면서 한번 불러보시면 어떨까요? 자, 경자 영자 미자 춘자야 집안에서 못 들어가느냐, 순자 복자 희자 명자야 모닝커피 한 잔 마시자. 이 집에서 하루 종일 꾸준히라고 시부모 신경 쓰고 남편도 신경 쓰고 자식들의 속을 썩여도 인생이 뭐 있나 즐기며 살아야지. 화를 내고 짜증내면 나만 손해. 짠짜라짠짠 짠짜라짠짠 힘든 세상 괴로운 세상 답답하게 살지만 말고 노래 부르고 헤이 춤도 춰보자. 부라보아줌마 노래 부르고 헤이 춤도 춰보자. 부라보아줌마. 네, 고맙습니다.